이게 지금 제가 입은 게 진청, 연청 이렇게 두 컬러고요. 사이즈가 좀 여유 있는 걸로 갖고 왔어요. 이렇게 원단 보시면은 소재 되게 얇고 시원한 소재고 팔 부분 보시면 이렇게 롤업이 되어 있는 디테일로 되어 있거든요. 진청, 연청이고 기장감 한번 봐주시고요. 가격은 지금 저희 할인해서 37,000원에 드리고 있고 오픈해서 약간 이제 자켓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되고요. 좀 깔끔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채우셔가지고 바지 안에 넣어서 입어주셔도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저희 이번에 신상 청 셔츠입니다. 가격은 37,000원이고 진청, 연청 이렇게 두 컬러로 나와요. 가슴 단면도 좀 여유 있게 나왔고 기장감도 좀 롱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그냥 언니들 반바지 같은데 그냥 편하게 안에 나시 입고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컬러는 이렇게 두 컬러. 지금 제가 같이 입은 바지는 바스락 사부 바지예요. 바스락 사부 바지. 바스락 사부 바지고 안에 입은 나시는 저희 슬라브 망고 나시. 슬라브 망고 나시고 가격은 13,900원. 지금 제가 언니 입은 바지는요. 검정, 카키, 화이트 지금 요렇게 컬러 보여.